딱 보는데 막내딸이 무당이야. 그 친구 지금 많이 아파요. 정신적으로도 아프고 육체적으로도 아프고. 그 친구가 긍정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틴 거야, 엄마. 그래도 그 친구가 그렇게 긍정적, 엄마 교육법이 긍정적으로 안 살았다면 사전에 일찌감치 사요나라 됐을겨.
그럴 것 같아요.
어, 사요나라 저 세상 갔을겨.
네.
근데 딱 엄마 사주를 누는데 왜 우리 같은 애 그런 게 보이지?
젊었을 때 좀 이렇게 문단에 좀 있었어요.
예. 아, 아, 지금 은퇴하고 가장 중요한 무슨 지금 이제 지금 우리 엄마가 이제 지금 천식도 있지만 천식 말고도 내가 건강 조심하셔야 돼.
지금은 은퇴하고. 손식 있어요, 제가.
내가 가면 갈수록 이제 건강수가 안 좋은 수야. 엄마를 볼 때는 또 어떠한 문서 이동.
아우, 지금 <laughs> 머리가 아파요.
음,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어.
아, 네.
어떤 변화, 서류로 인해서 잘못하면 시끄러우면서 관재수 있죠.
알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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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있어요. 왜냐면 그 땅을 샀을 때 이장이라는 사람이 발전기금을 내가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음.
내가 이사 와서 거기다 집을 짓고 살면서 이사를 와서 발전기금을 내는 거지. 지금 땅밖에 안 사놓고 지금 아무것도 지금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발전기금을 낼 수가 없다. 그게 원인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우리가 이렇게 땅을 사서 뭔가 해야 되고 지금 계획이 있는데 이게 될란가요? 궁금하잖아. 근데 제가 볼 때는 시기적으로 내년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요때 기회가 있어요. 아주 많아요. 왜 그러냐면 제가 한 가지 여쭤볼게요. 혹시 그 이장이라는 분 조금 연세가 비슷하세요?
그럴 거예요.
그죠?
네.
네. 엄마랑 내가 볼때 비슷하게 보여. 그 이장님한테 무슨 일이 생기게 되면 조용해져.
네.
그러니까 어머니가 지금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속상해도 그때 순리대로 가셔. 그러면 그때 돼선 돼.
그 선생님, 전 집도 그래요. 지금 집도.
응.
집도 지금 길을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그러잖아.
어, 예, 근데
모든 게 다. 근데 원래 집은 안 팔라고 그랬던 거 아니야?
팔려고 안 했어요. 왜냐면 딸은 이혼했으니까 제가 데리고 살아야 돼.
그렇지. 딸이 몇 살이야? 이게 또 이거지만 제일 가장 중요한 건 막내딸이 이혼해서 안 된 게 아니라 딱 보는데 막내딸이 무당이야. 그 친구 지금 많이 아파요. 아픈데 정신적으로도 아프고 육체적으로도 아프고. 근데 무슨 병이 있어서 아픈 게 아니야. 그냥 좀벌레가 좀약을 갉아먹은 것처럼 야금야금 야금야금 갉아먹으니 내 몸은 천근만근이고. 그리고 그 친구는 누구한테 막 손바닥 벌리는 거 싫어해.
싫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내가 상황이 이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재수롭고 은근히 우울증 같은 게 있어.
그러니까 예.
답답한 게 여기 얹힌 것처럼 답답하고 뭔가가 이게 아, 일이 안 풀려서 답답해 이것도 있지만 여기가 항상 답답해.
답답하겠. 응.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신이, 신이 그렇게 와서 그래. 이렇게 조상이 보이거나 뭐 어? 자연신이 보이거나 뭐 산신 할아버지가 보이거나 뭐 누가 보여서 뭐 방울 소리가 들리거나 이럴 텐데 그러지는 않아요.
안 와요. 네.
저도 그렇게 안 왔어요. 신은.
그랬어요.
저도 남들은 무슨 뭐 머리가 뭐 돌, 돌 때까지 돌아야만이 뭐 신이 와서 뭐 한다 하지만 안 그래요.
어, 네네네네네.
그래서 천신만신이야. 얌전하게 오는 사람들은 얌전히 와요, 신이.
네.
그 딸이 신을 받아서 잘 쏟아서 제대로 잘 풀리면 이 집이 다시 일어날 수 있어.
근데 선생님, 걔가 혹시 해외로 나가면 괜찮을까요?
해외로 나가면 괜찮은데 중요한 건 얘가 해외에서 뿌리를 못 내려요. 꼭 보면 외국가로 가면 꼭 그렇게 이제 팔자 때문에 하고 계시는데 신의 사주는요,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결국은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아무리 잘 배우고 박사학위를 따고 그 가다가도 무당은 똑같아. 무관을 쓰는 무당은 똑같이 결국 무당이야.
혹시 제가 안 받아서 어, 저희 딸이 그런 걸 해야 되나요?
아, 그건 있어요. 내가 말씀드릴게요.
네.
어, 꼭 엄마가 안 받아서 자손이 신을 받는가, 저는 그건 솔직히 이해를 못해요.
네.
저는 그거보다 엄마가 안 받아서 자손까지 신의 바람이 불 수는 있어. 이쪽에 안 받으니까 신의 바람이 불어서 여기도 치고 저기도 치고.
네네.
그 중에 형제들 중에 사주가 막내딸이 무당의 사주가 있고, 또 엄마가 안 받은 상태에서 신이 왔다 갔다 치니까 이왕이면 내 사주에 있는 제자 저 사람한테 가잖아. 그거지. 그러니까 타고난 사람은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우리 엄마가 옛날에 참 잘 불리던 대만신이었었어. 엄마 살아생전에 저는 신을 스물세 살에 받았어요.
음.
일찌감치. 근데 엄마랑 나랑 신이 달라. 사주와 다르듯이 신도 다르게 들어오더라고요. 단지 부모가 받아야 할 신을 못 받았을 경우에는 신의 파탄으로 인해서 가정이 쉽게 말하면 자손들이 안 풀릴 수는 있어. 근데 꼭 받아야 하는 사람은 내 팔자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그 자, 죄책감 같이 가지 마세요. 어, 죄책감 갖지 마시고 그 친구가 사주가 있어서 그래. 구독, 구독, 좋아요. 딸은 봐봐. 딱 신이야. 어쩔 수 없어, 신이야. 사주에도 무당이요. 뭔가 언변이나 대화나 사람을 읽을 줄도 알아. 그렇기 때문에 신의 선생으로 높게 갈 수가 있어요. 이 무당은요, 속 다 내놓고 살아야 돼요. 승질대로 할 것 같으면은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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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그냥 뭐 뭐 뭐 뭐 기도나 하고 그냥 딴 일을 해야지. 이 오장육부 다 내려놓고 살아야 돼. 그런데 어머니 따님은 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여.
애들 키울 때 가훈을 긍정적으로 살자로 정했었어요. 그것 때문에 제가 망했어요.
음.
<laughs>
아니야. 근데 그 친구가 긍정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버틴 거야, 엄마. 그래도 그 친구가 그렇게 긍정적, 엄마 교육법이 긍정적으로 안 살았다면 사전에 일찌감치 사요나라 됐을겨.
그리고 같아요.
어, 사요나라 저 세상 갔을겨.
네. 아.
근데 엄마가 그래도 긍정적으로 살아라 훈계를 놓고 음, 여지껏 살았기 때문에 그래도 잘 살았다고 봐야 돼. 구독, 구독, 좋아요.
손자 중에 하나가 똑똑하다. 하나가 엄청 똑똑해 그거.
엄청
아주 찰방개야.
될까요? 저는 뭐 이 나이에 바라는 게 뭐가 있겠어요.
응. 자 똑똑해. 엄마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는지 알아요?
애들이 잘. 음.
엄마 따님이 신의 길을 가야 그 애가 그대로 성공할 수 있어요.
네. 아, 네, 그래요. 옛날부터 똑똑한 아이들이 조금 단명한다 그러잖아요.
응. 응.
그래서 네네.
아니 단명도 단명인데 똑똑한 아이들이 그대로 성장하면 되는데 똑똑하다고 삼천포로 빠지거나 무, 뭐가 문제가 생겨.
아, 맞아요. 예, 예, 예.
신을 받는, 자손이 신을 받는 게 아니라 풍파로 인해서 되는 일이 없어. 근데 얘는 타고난 사주가 무당이 사주기 때문에 무당 선생으로 가고 자손들은 그대로 잘 풀리게 해주면 돼. 구독, 구독, 좋아요.
아이들을 계속 뒷바라지를 해줘야 되나요?
엄마는 어쩔 수 없어. 사주가 그래. 엄마 솔직히 자손 때문에 여지껏 살았잖아.
잘 살았죠.
근데 근데 봐봐.
이젠 아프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 딸이 딸이 신의 길을 가게 되면 어, 엄마한테 엄마가 그렇게 딸한테 그렇게 안 해도 돼.
음. 네.
저절로 안 하게 돼. 저절로. 어.
네.
근데 신도 확 차고 들어올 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차고 들어올 때 참잖아요. 맹해 바보가 돼. 그래서 우리가 신령님을 한 분을 모실 때 그때 탁 차고 들어올 때 모셔야 되는데 우리가 제자가 인간이 밀어내서 만약에 못 받잖아.
네.
멍 때리고 힘든 거야. 이분은 내가 볼 때 어머님 따님은 이게 신의 머리가 똑똑해.
제가 시간을 지금 내 시간이 좀 있으니까 시간을 좀 내서 선생님 한번 뵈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신의 귀가 열렸어. 응, 응. 그래요. 한번 오세요 미리. 응, 응. 예. 그래서 오셔서 진짜야. 내가 지금 엄마 좀 보다 말고 갑자기 따님이 딱 스치는데 엄마 웬일이야.
네, 알겠습니다.
다 그래. 그러니까 어머니는 조금 건강 조심하셔요. 그리고 내년 시월 달부터 내가 적어놨잖아.
네네. 네네.
시월 사월 때부터 열리는 수야. 그리고 따님도 어차피 신의 길을 갈 바에는 내가 아 내가 이 신의 사주다 이럴 때는 빨리 손 털고 빨리 가는 게 현명한 거야. 아닌데 가라고 하지는 않아요. 어?
알겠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